너무 오래, 오래간만에 뵈니까 반가우시죠? 네, 이해가 갑니다. <laughs> 어, 이렇게 연락, 연락이 채 어, 닿지도 않고 갑자기 어디 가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그렇지만 어, 이렇게 흔쾌히 어, 시간을 내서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품목별 연구회 어, 리더 역량 강화 교육을 하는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교육 행사 진행을 맡은 농촌지원과 지원기획팀의 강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음, 오늘의 리더 역량 강화 교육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은 후 어, 김제시 농업기술센터 박금남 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고 바로 이어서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첫 번째 시간은 행정학 박사이신 김유열 교수님의 품목별 농업인 활성화를 위한 인공지능의 농업적 활용에 대한 특강이 있겠고, 두 번째 시간에는 농작업 재해예방과 근골격계 예방질환 등 농업인의 건강관리를 위한 자세 교정학 전문 강사이신 이창석 원장님의 강의가 있겠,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자원 팀장님으로부터 농작업 보조구의 올바른 사용에 관한 한 말씀과 수확용 장갑 사용 설명을 끝으로 폐회를 하겠습니다. 당초에 하루 종일 진행할 예정이었지만, 어, 줄이고 줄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여의치 않는 것 같아서 줄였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시간 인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쉬는 시간이나, 어, 교육 끝나고 참석자 명단 옆에 비고란에, 어, 자기 생일을 적어주시면 추후에, 어, 교육 확인서를 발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연구회별로 식권을 배부할 텐데요. 식사까지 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품목별 농업인 연구회 리더 역량 강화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정면의 국기를 향하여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저는 농업기술센터 소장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온 지가 육 개월이 지났는데 그 육 개월 정도 지나다 보니까 반가운 얼굴, 얼굴들이 많이 뵌 것 같아요. 사적으로 뵙기도 했고 또 공식적으로 대화도 많이 나눴는데 많은 분들 익숙한 얼굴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오늘은 사실은 우리 저 정승규 시장께서 직접 우리 품목별 연구회가 스물네 개 단체가 구백 명 정도 되기 때문에 저희 시장님이 상당히 관심 가지시고 오시려고 했는데 오늘 정말 그 그 해외 출장 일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못 오시게 돼가지고 제가 대신 인사 말씀만 드린 점 이렇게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다면 제가 이제 농업기술센터 소장이지만 저는 이제 시정에 관심이 여러 분야에 많기 때문에 이 얘기를 좀 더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 노하우를 충분히 살려가지고 올 하반기에는 기재부를 상대로 또, 또 농림부를 상대로 해서 많은 노력을 해서 많은 예산을 가져와서 우리 국민들한테 많은 혜택이 갈 수 있도록 그런 다짐을 한번 가슴 깊이 새겨봅니다. 저도 열심히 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소장님께서 그 기획실에서 기획실장님으로 계시다가 저희 센터로 오신, 오셔가지고 김제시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크게 그림을, 어, 그린 것을 이렇게 거기에 대한 실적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귀에 쏙쏙 들어왔죠? 네, 우리 소, 예, 소장님은 지난 일월 이일자에 부임하셔서, 어, 지금 벌써 삼 년을 된 듯하여 얼마나 많이 활동을 하셨는지, 그리고 특히 농업, 농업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특히 우리 농촌 지도 사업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지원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농업인 단체, 어, 그리고 품목별 연구회 이렇게 회원님들의 단결 협동하는 모습을 보시고, 어, 우리 농촌 지도 사업의 중요성을, 어, 많이 인정을 해주셨습니다. 오늘도 많은 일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데 안 가시고 이쪽으로 오셨습니다. 어, 여기를 그래서 자리를 빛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 말씀을 끝으로 개회식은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각 연구회별로 회장님 또는 대표격으로 오신 분들은 한 분씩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십 초 동안 자기 연구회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저희 어, 김제시 딸기 농사를 짓고 같이 연구하는 딸기 연구회 회장이고요. 저희는 지금 그 딸기 지원을 어, 시에서 많이 해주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저 김제시 생강 어, 작목반 회장 강재미입니다. 이 생강은 자랑할 것은 에, 종서를 농림부로부터 에,
안녕하세요. 전통 가양제 연구회 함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가양제 연구회에서는 김제쌀을 이용해서 어, 술을 빚어서 전통 방법으로 술을 빚어서 어, 전국 또는 전라북도를 대표하는 그런 술들을 빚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전통연구 모임 회장으로 있는데요. 전통연구 모임이 무엇냐면 우리 그 생활개선이 다 아시죠? 네. 생활개선이 현재 한 팔백여 명이 됩니다. 우리 읍면동에 십구 개 읍면동에 그러는데 어, 전통연구 모임은 어,
안녕하세요. 김제 상추연구회 회장 허영숙입니다. 예전에 상추하면은 굉장히 힘들고 고된 작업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제 김제도 어, 스마트팜을 적용을 해서 요즘에는 고설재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엽채로서 이제 김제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방향을 많이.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김제시 최고의 연구회 김제 농식품연구회 회장 조성천입니다. 식품 하면은, 농식품 하면 기본이 되는 김제 농식품연구회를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제시 정보화연구회, 너무 기니까 줄임말로 김정농 그렇습니다. 저희는 아, 매주 화요일 일곱 시에서 열 시까지 그 정보화실의 자율학습을 진행하는 국내 유일.
김제 블루베리 연구회 그 대표로 나온 양동화입니다. 지금 현재 김제는 그 블루베리 연구회 회원이 한 이십여 농가가 지금 모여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 또 기술 개발, 또 그 개인 농가들의 그 역량들 향상.
예, 산야초 연구의 조양봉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건강이에요. 건강하려면은 이 모든 식물 중에 그 약 성분을 우리가 알고 먹기 위해서 이 산야초 동아리를 만들었습니다. 예, 산야초 연구를 많이 예.
김제시 복분자를 이끌고 있는 회장입니다. 저희 복분자는 금년에도 그 수확기에 가뭄으로 상당히 그 애로사항이 많았거든요. 예상치 한 오십 퍼센트밖에 그 수확을 못했는데 저희는 일단은 보해하고 다년간 그 수매 계약을 해가지고 금년에.
안녕하세요. 인삼농의 배주식입니다. 우리 인삼농가는요, 농촌 소득을 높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김제 인삼 들어온 지 한 오십 년 됐거든요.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제시 콩연구회 회장 한은성입니다. 어, 이천십일 년 김제에서 콩, 농콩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콩이 생소한 분야다 보니까 사실 콩연구회에서 나름 활동도 하고 했었는데 오히려 콩이 이제 뭐 우리나라 대표 일 번이 이제 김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콩연구회가 지금 제대로 활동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안녕하세요.
어, 김제시 식감자 연구회장 김태성입니다. 지금 김제시는 첨단 농업 그 센터를 만들어 가지고 시에서 많은 예산을 확보해 가지고 농업인들한테 굉장히 많은 혜택을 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디연구회장을 맡고 있는 이인수입니다. 아, 제가 이 자리에 서기가 좀 영광스럽습니다만은 어, 저희 오디연구회가 제가 그 참여한 지가 한 십오 년 정도 됩니다. 근데 초기에는 아, 그
네, 다 끝났죠? 저, 어, 우리 김제시를 대표하는 작목별 기라성 같은 우리 회장님이십니다. 여러분 박수로 네, 고생하셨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김제시 농업을 위해서 힘써주시라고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상으로 개회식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회장 끝까지 계셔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첫 시간은 어, 특강인데요. 어, 강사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장님하고 인사하시려고 그랬는데요. 어, 여러분, 그 제가 다 봤어요. 열네 분 오셨, 나오셨고요. 아홉 분 안 나오셨거든요. 안 나오신 그 연구에 기억할 거예요. 왜 안 나오셨어요? 예? 다음번에는 어, 회장님들 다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어, 그 짧은 시간 동안 자기 연구회를 피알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지 않았어요? 어떤 연구가 있는지 어떤 회장님이 맡아서 하시는지 이렇게 얼굴을 볼 수 있어서 저 너무 좋았습니다. 좋았죠? 예.